네, 팔 강 들어갑니다. 자, harmful이란 말 해로운 말인데 우리가 편입에서 harmful을 모를까? 우리가 이런 거 보세요. ban은 금지하다잖아요. 근데 e를 쓰면은 먹는 것이 금지된다 해서 독약이야. 그래서 less bane 하면은 뭐냐면 쥐약이지. 그래서 baneful 하면은 해로운 이런 뜻이고 B A L E를 쓰면은 넌 내 인생의 짐짝 같은 놈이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baleful에도 이것도 역시나 해로운이란 뜻이겠고, 하다못해 바이러스가 virulent 해가지고 ulent란 말, 우리가 corpulent는 뚱뚱한 거거든요. ulent는 약간 느낌이 풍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VIR 바이러스에서 나온 거예요. 바이러스가 풍부하니까 해로운 거고, 게다가 버니셨어요. 자, 이게 해로운 걸까? 아니면은 버티내셨어요. 이게 해로운 걸까? 아, 이거 고민하면 어떻게 해. 옆에 쓴 게 이게 맞겠지. 게다가 딱 받아 해로우니까 해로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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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을 퍼냈어요. 퍼냈어요. 똥 같아서요. 해로운 똥 같아서 퍼냈습니다. 이게 마치 버텨내셨어요. 이건 아니잖아. 이건 완강한이잖아. 좀 논리적으로 설명한다면은 자, 이거 아니야. 이게 여기 T I 대신에 E를 써서 tenacious 하면 이건 완강한이라는 뜻이거든. 왜냐면 tenet 하면은 교리 신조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니? 그래서 어 끝까지 버텨내셨어요. 이건 완강한 느낌이고 이건 교리 신조고 이게 해로운 겁니다. 이거 말고 뭐 delete 제거한다라는 둥. 그래서 delete 어 delete 그쵸, 제거하는 거 deleterious 할 때 이렇게 쓰면 되거든. deleterious 어 내지는 어 detriment 해가지고 티알아이엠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우리가 trim이 다듬질하는 거잖아. trim up 하면 다듬질하는 거 아니야. 다듬는 거. 어? 그래서 그래서 detriment 하면 손해 손실인데 여기다가 에이엘을 붙이는 거지. 이런 게 다 해로운 거예요. 음, 빨리 가자. 다다다다다다 퍼냈어요. Sanctuary, sanc, S A N C. 요런 느낌은 신성한 느낌, 신성한 장소, 신성한 장소, 쌩까는 장소, sanctuary, sanctuary. 어, 그죠? 무슨 말이냐면은 sacred가 신성한이니까 sacro 이렇게 쓴 다음에 sanc 이렇게 써버리잖아요. 이것도 신성한 그리고 신성한 이런 뜻이다. 이거. 나중에 또 자세하게 한다. 또 하다못해 sanctimonious 하면은 신성한 척하는 이런 뜻이에요. 티낸다 이거지. sancti 이런 거 나중에 하자. 자, 넘어가고요. 또 이불 속에서 엄청난 큰 사랑을 했다. 이게 boil 끓어 넘치는 것 같고 황소 같은 사랑을 했다. 이게 ebullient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peccadillo 색깔 뺏기셨다. 이게 경범죄.
정상 참작 여지를 구할 수 있는 지나가는 사람 비니 훔쳤다. Venial crime 하면은 경범죄가 되는 거지. 그지? 이때 venial이라는 것은 정상 참작 여지를 구할 수 있는. 그죠? 아, 이거는 안 돼. Venal 하면 돈으로 구할 수 있는 부패하기 쉬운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우리가 왜 하다못해 pec를 썼느냐? 우리가 이제 peculate 하면은 뭐예요? Peculate. 횡령하다지. Embezzle, defalcate, peculate. 이게 돈, 우리가 생명이 중하니 돈이 중하니? 딱 봐도 그지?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어, 돈이 중요해요. 아이씨, 그러면 안 돼. 생명이 중요하지. 이건 약간 경한 느낌이야. 그래도 패끼쳤다 이거지. 하다못해 P, E, C, K 쓰면 이게 뭐야? 쪼는 거잖아. 확 쪼아버린다 너 이 새끼. 뭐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이거는 약간 횡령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아이엠을 썼어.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썼냐면 impecunious 하면은 돈이 일푼 없는 가난한 이란 뜻이잖아. 그래서 돈과 관련된 사소한 문제를 가지고 venial crime, peccadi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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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ccadillo 가벼운 죄. Peccadillo는 가벼운 죄. Felony는 중범죄. 펠롬은 새끼가 말이야. 뭔 펠롬 이런 말 하죠. 우리 한국말에서도 욕할 때 막 뭔 펠롬 하잖아. 이 씨발놈. 그래서 그냥 그래서 이게 felony 이게 중범죄 새끼고 felony 하면은 중죄가 되는 것이야. 아셔야 해요. 알겠어요. 자, 넘어갈게요. 오빠, about야. 여기저기에 바로 옆에 있다 이거지. 오빠, 오빠라고 불러도 되니? 오빠, 오빠, 옆에 사는 오빠. 그만하자. 그 다음에 adjoining 이런 것도 있잖아. 아, dabble 아마추어 dilettante 이런 얘기야. 선생님 기타를 갖다 삼십 년, 삼십 년 쳤어 내가. 그럼 내가 아마추어니? 아니면 프로니? 프로는 아니지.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 아마추어 애호가라는 거야. 그렇다고 내가 초보자, 초보자가 아니지. 초보자는 아니지. 어, 선생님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잘 들어. 내가 시간 없으니까 빡빡 할게. 뭔 말이냐면은 이런 얘기야. 우리가 tyro라는 건 초보자. 그치? Novice다 해가지고 또 뭔데? 초보자. Neophyte 이것도 뭔데? 이것도 초보자야. Newcomer다. 아직도 아직도 푸릇푸릇한 뿔을 가지고 있는 greenhorn이다. Newcomer다. Beginner다. 이건 초보자야. 그치? 그럼 요거랑 디에이비가 대보다라는 얘기고 dabble은 취미 삼아서 뭐 해보다라는 뜻이거든. Dabble at painting 이런 것처럼. 그럼 dabbler라든지 여기다가 아마추어 이렇게 쓴 다음에 아마추어, 그 다음에 dilettante라든지 여기서 자 디아이를 써야지. 뭔 소리야 마. Dilettante 아마 dabble 아마추어 dilettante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러면은 생각해봐요. 자, 요 세 개는 뭐냐면 그냥 초보자가 아니라 아마추어 애호가야.
나중에 또 curioso, virtuoso, curioso, virtuoso, connoisseur, so, so로 끝나면 전문가거든. 그건 나중에 해줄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 어, 외노 선생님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여기다 이게 타이로에다 밑줄을 딱 근 다음에 일 번 novice, 어? 이 번 neophyte, 아니 이 번 dabbler, 삼 번 아마추어, 사 번 dilettante 이러잖아. 그럼 대부분 학생들 요거 찍는다. 어, 맞네요. 그죠? 어, 잘했어. <laughs> 근데 여기다 밑줄을 가버리잖아. 어, 그리고 일 번 아마추어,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러잖아. 그러면 이쪽으로 간다고. 그러지 말라고. 이게 바로 아마추어 애호가입니다. 너무 중요해. 별표가 십만 개야. 응? 자, dabbler, 아마추어, dilettante. 허, 허락한다는 얘기지. 아마추어, 아마추어, 애호가지요. Dabbler, 아마추어, dilettante는 아마추어 애호가지요. 알겠습니까? 일반적인 그 초보자랑은 다르다라는 개념을 모르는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야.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 이지? Dabbler, 아마추어, dilettante는 아마추어 애호가죠, 애호가죠, 애호가죠. 아마추어 dilettante는 아마추어 dilettante는 애호가죠. 우우 아마 아마 아마추어 dabbler, dabbler는 dabbler는 dilettante, 아마추어 dilettante죠. 아마추어 데 이건 정확하게 알아야 되네. 자, 나중에 또 해줄게. 어, 리듬이 나쁘지 않네. 가방 sack이잖아. 가방 안에 달려가지고 약탈하는 거지. 플렁크 언덕을 넘어가지고 plunder. Blunder는 실수하는 건데. 손바닥으로 만질 수 있는 거니까 명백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이것도 또 설명하면 깊어 좀. Flame이 불이잖아. 그래서 flagrant 이렇게 써버리잖아. 불보듯 뻔한, 극악한, 명확한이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B L A T A N T 이렇게 써버리면 blatant는 뭐냐면은 떠들썩한, 뻔뻔한, 야한, 노골적인. 떠들썩한, 뻔뻔한, 야갈, 노골적인. 떠뻔, 야노, 떠뻔, 야노, blatant. 떠뻔, 야노, 떠뻔, 야노. 이게 blatant야. 떠들썩한, 뻔뻔한, 야한, 노골적인, 떠뻔, 야노. 어떤 식에 보면 떠들썩한, 뻔뻔한, 야한 외노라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여기서 flagrant라든지 blatant라는 것은 palpable과 같은 명확한이라는 뜻이 있다. 새빨간 거짓말 같은 이라고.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low, low하잖아. 낮잖아. 미숙해 보이지? 음. 그 다음에 brace가 뭐냐면 이렇게 조이는 거야. 어, 그 brace up 하면 대비하다. 긴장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볼까? 이게 brace up 이런 얘기야. Embrace는 포옹하는 거죠. Hug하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일 번 보니까 나, 나가 뒹굴어졌어요. 나는 낮은 느낌이죠. 굉장히 낮은 느낌. 나중에 다 합니다. 응.
그 다음에 육십이 번 모든 일을 맡아서 내가 다 할게. 나는 교관, 나는 맡아서 하는 교관. Martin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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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tinet. 이건 모르면 안 돼요. 마셔버린다, 호전적인. Marital은 will you marry me 결혼해. 이거 모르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육십 pinpoint 딱 찍어가지고 말하 정확하게. 노골적인 어, 이것도 좀 알아두세요. 숨김없이 드러내는 거니까, 벌거숭이니까. 자, 그 다음에 skimming 하는 거 있잖아. 쭉 보는 거. 음. 어, 쟤는 좀 각, 음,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또 어, 보니까 efficient 효율적인 거, 부족하다 이런 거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shortage 이런 거 설명할 필요 없잖아. 자, 그 다음에 보니까 텐, 텐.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 텐트 치고 임시적으로 자는 거지 영원히 자면은 노숙자 됩니다. 아시겠어요? Tentative, tentative 좀 tentative, tentative 임시로 살지요. 나는 텐트 속에서 임시 살지요. Tentative, tentative 임시로 살지요. 나는 나는 텐트가 우리 집. 임시로 사는 이런 뜻이지 또 노숙자 같은 이러지 마세요. 망설이고 임시하는 거예요. 그다음 mitigate 완화시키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제 어, abase 하면 base가 비열한이라 뜻이기 때문에 A를 써버리면은 사람의 가치를 떨구는 거니까 abase, debase 내지는 deprave 해가지고 가치를 떨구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여기다가 A를 쓴 다음에 비에이티를 쓰면은 하나 뺐다, 수와 양을 줄이다. 그래서 뭔가 완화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밑으로 보내요. 그 다음에 sense 현명한 거지. 지각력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어, 아이씨, 뭔가 drop 한 방울인데 질질 줄줄 새는 한 방울 <laughs> 이런 느낌이야. 나중에 질 시리즈 총정리해줘. 아, 그 다음에 야, 봐라, peck이 뭐야? 쪼는 거잖아. 뭔가 패 끼치는 거잖아. 근데 이건 impeccable은 좋을 데가 없는 impeccable은 이런 느낌이죠. 나무랄 데 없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동등한 방정식이다. 뭐 이런 느낌 되겠고, 아시겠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또 봅니다. 자, 아, 아마 이건 이건 debilitate네. 야, 빌 이거 말로 하자. 그냥 할까? 빌리가 세우는 느낌이야. Build. 그래서 emaciate 쇠약해지는 거죠. 생기가 쭉 팍팍 있으면 좋은데 이게 명사로 쓰이면은 활기가 됩니다. 하지만 동사로 쓰면 쇠약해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힘을 왜? 막 써가지고 막 써 쇠약해지다 weaken이란 얘기지. Debilitate 이게 다 weaken의 느낌으로 쓰인다. 아, 어렵지 않아요, 그죠? 아유, emaci 쇠약해졌습니다. 막 써가지고 막 써 debilitate는 weaken.
자, 시간 관계상 그 정도. 어, 자, 그 다음 보니까 ambit가 경계라. 경계를 뛰어넘는 게 야망인데 ambience는 주변 환경을 말해요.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죠? 밀과 우유가 자라는 환경이다. 엘아이이유가 장소를 나타내거든. 이게 바로 환경, circumstances 이런 느낌이 바로 ambience가 되는 것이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팔 장 코를 어서 세워! 이게 강요하는 거지. 왠지 force 할 때 에프 오 알 씨 이잖아. 마찬가지 C O E가 첨가됐지만 R C E 비슷하죠. Compel, compel, impel. 코를 어서 세워. Compel, impel. Compel 어떻게 쓸지 알겠죠? C O M P E L I M P E L 이런 거지. Compel, impel, compel, impel, course. Compel, impel, course. Compel, impel, course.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따 오늘 저기 기타가 조금 상태 별로 안 좋네. Retinue 수행원 뒤에서 좀 따라와라. Continuous하게. 나중에는 entourage라는 수행원이라는 단어를 공부합니다. 이 우선 retinue가 수행원이야. 어, 야 인마 돈을 대오. 지금 누가 말했냐면 어떤 아줌마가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 와, 돈 달라고 위협하는 아줌마네. 그래서 daunt가 뭐야? 그렇지. 위협하다. 그래서 un을 쓴 다음에 여기다 daunted 쓰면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대담한, 대담한 이런 뜻이 대담한. 이렇게 쓰면 두려워하는 거지. 음, 나중에 또 자세한 얘기 많이 한다. 어, 아줌마 시리즈, taunt는 뭐고, saunter는 뭐고, 그지? gunt는 뭐고 이런 얘기 나중에 합니다. Breach 하면 안 돼. 여기다 R을 쓰잖아. 그럼 뭐가 돼? 위반, break니까. P를 써가지고 P R E H H 쓰면 뭐야? 설교하는 거. 근데 B, 비엘이라는 느낌은 붕 떠다니는 느낌이야. 봐라. 붕 떠다녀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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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상대방 붕 뛰어가지고 아첨하는 느낌이 뭐야? Bland가 온화한인데 여기다가 뭐를 썼다? 아이에스에이치 쓰면 이건 뭔데? 아첨하다. 자, 이거 쓰면 안 되죠. 비알을 쓴 다음에 명품이야. 우리 집은 닭을 먹어도 프라닭을 먹고 잡채도 베르 잡채고 밥통도 아무튼 그거다이. 어? 루이 밥통이다이. 뭐 이러면은 이건 과시하다죠. 자, 이런 거야. 그래서 비엘은 붕 뜨는 느낌이야. 그래서 얼굴이 붕 떠네 이 새끼. 얼굴 표백됐군. 알겠냐? <laughs> 화장을 떡칠해가지고 넣는 새끼야. 화장이 떡칠돼가지고 얼굴이 표백됐으니까 bleach가 된 것이야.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quest 추구하는 거. 큐유이는 추구하는 거. Question처럼. 자, 그 다음에 또 뭐야? 보자, 보자. Infest 출몰하는 거죠. 되게 막 infested with 하면 무엇으로 안 좋은 걸 득실거린다. 득실거린다. 이런 수와 수많은 벌레들처럼, 그지? It infested with blah blah 이런 식으로 안 좋은 걸로. 자, 그 다음에 satisfaction 만족하는 거겠지. 뭐 이거 뭐 이런 단어가 있을까? 스펠링을 왜 쓰니? 또박또박 또박또박 개를 부르기 위해서 쓴다.
Appellation, 스펠링을 쓰는 appellation은 명칭이지요. 그 다음에요. 자, 팔십사 번 official, 공식적으로 뭔가 하는 거죠. 그죠? 수행하는 겁니다. 조심할 거는 official은 공식적인 것이겠지만 우리가 이건 알아야 되겠지. Officious는 officious는 이거는 뭐야? 비공식적인 거야. 그래서 비공식적 회담을 갖다가 officious talk라고 한다. Officious talk. 비공식적인 회담은 당연히 뭐야? 참견하는 거죠. 너, 너 새끼 뭐하니? 이게 공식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officious는 비공식적인이란 뜻도 있고 내지는 참견하기 좋아하는 이라는 스누피처럼 쓰이기도 합니다. 물론 스누피는 자, 강아지 있지 않습니까? 맨날 개집 위에서 자는 참견하기 좋아하는, 이것도 참견하기 좋아하느냐. 하지만 이거는 비공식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어, 오히려 unofficial이지. 이건 그런 뜻이 없지만. 알겠니? 비공식적인이라는 뜻으로. 자, 팔십오 번을 가자. 두두두두. 요소죠. 재료잖아. 바다의 아들 다시마는 양념장이죠. Seasoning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이걸 컨디션을 만들어준다 이거지. 컨디션. 그래서 컨디션을 만들어 condiment라고 합니다. 물론 seasoned 하면 능숙하냐? 야구 선수가 시즌 되면 능숙하잖아. 자, 오케이. 자, 그 다음 볼래요. 자, snowball 너무 중요하지. 어, 그냥 커지는 거 아닌가요? 그 모르는 소리 좀 작작하세요 좀. 그게 뭔 말이야? Snowball을 쓴 다음에 snowball을 이렇게 쓴 다음에 아따, 이거 설명할 게 많네. Chance를 쓰잖아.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희박한 가능성인데 이때 fat가 지방 덩어리잖아, 그지? 근데 fat chance를 쓰잖아. 그럼 이거는 뭐야? 어, 희박한 가능성이야. 우리가 snowball effect를 쓰면은 점점 커지는 눈두덩이 효과라고 하는데 snowball chance는 눈사람이 우리의 집에 오면은 엄마가 발로 찼어. 그래서 점점 커지지 못해. 지방이 낄 확률이 없다. Snowball chance는 fat chance, fat chance 점점 커지는 게 아니라 약해집니다. Wane, 약해지는 거지. 작아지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게 희박한 가능성입니다. 희박한 가능성은 fat, fat, fat chance, snowball chance 이거지. Effect 뜨면 안 돼. 이건 커지는 거야 점점. 상식적인 수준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 제발. 편입어휘가 뭐 장난이니? 와, 씨, 이제 짜증나. 개짜증 또 한 번 짜증나겠네. 나중에 짜증 부릴게. Commodity 일용품을 말합니다. 음. 근데 보통 이제 이코노미스트 같은 데는 commodity price 하면 원자재 가격으로 나와. 특이하지? 어, 그거 나중에 해줄게. 자, 그 다음 볼까? 갑자기 abruptly, 급작스럽게, abruptly 깨는 느낌이 뭐야? 피가 돌아, 비가 돌아, 비가 돌아, 피가 돌아.
적혈구 과다 증세 plethora. 이게 많은 거야. 그래, 과다 공급이라고 하잖아. 왜냐면 gut가 창자인데 왜 안 나오니? 자, 요게 gut가 창자인데 large size야. 그럼 이게 과다 공급이라는 거야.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specious는 우리 스펙 쌓는다고 할 때 이렇게 쓰거든. Specify 세부적으로 명기하다. 그럴듯하게 느낌이죠. 풀러서 접었다 plausible. 지난 시간에 일 강의가에서 했었던 거지, 그지? 이거 쓰면 안 된다. Spacious 쓰면 굉장히 넓은 거야. 코모 어디 있어요? 같은 거고. 이를 쓰면은 그럴듯한 이란 뜻이다. 다 끝나가나? 어, 냄새가 그지 퍼지는 거지. 아, 선생님 flagrant 하면 뭐라 했어요? Flagrant는 극악한, 불보듯 뻔한. 왜? 불이 flame이니까. 그래, 향기는 뭔가 딱 터지면서 나오는 거야. 알겠니? 어, 뭔가 딱 터지면 귤 냄새 화 먹고 싶어요. 제노사이드 이거 이거 중요하네, 그죠? 야, 우리가 열 명 중에 한 명을 죽이다가 영어로 뭔지 아냐? Decimal이라는 것이 십진법이라는 뜻인데, 그죠? Decade가 십 년이니까. 그래서 decimate가 열 명 중에 한 명을 죽이는 겁니다. 그럼 별로 안 죽이는 거 아닌가요? 아니, 인구가 일억이면은 천만 명이 돌아가신 거야. 이게 바로 massacre와 같은 대량 학살이 된다. 이거 말고도 하다못해 나중에 공부하다 보면은 자, 이 탄 같은데 pogrom 이런 거 나온다고. 이게 뭐냐면은 러시아 말이야, 그죠? 러시아에서 와, 대량 학살을 pogrom이라는데 포크레인으로 포가로. 물론 뭐 massacre, genocide, carnage라든지 이런 것들은 내가 굳이 써줘야죠. 자, 그래서 carnage라는 것도 있고 제노사이드도 있고 이런 게 이게 대량 학살이야. Slaughterhouse 할 때 slaughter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Slaughter 여기다 써줄게. SLA. 원래 slay 하면 slay, 슬라이스 쳐서 잔인하게 죽이는 거거든. 그래서 S L A U G H T E R 써가지고 slaughterhouse가 도살장 abattoir와 같은 건데 slaughter는 대량 학살이 된다. 와, 그 다음에 vehement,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거죠. Vehicle이 차량, 차량이니까. 어, 비 vehement, 위험한. 아, 나 이거 되게 좋네. Vehement이 위험한 느낌의 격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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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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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딜 도망가니 시련, 나중에 시련 총정리 많이 합니다. 자, 우리 그 똘보기도 나오고 그런 영상이 있을 거야. Confident는 자신감이 넘치는 거지만 confidential은 기밀이에. 음, 나중에 clandestine, 티티어 티티, surreptitious 이런 얘기 합니다. 자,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가자고. 모랄 때 이게 사기잖아. 모랄은 도덕적인데 e를 쓰면 에너지야. 에너지. 음. 자, topple. 야, 머리가 capsize야. 와, 대박 쇼킹 사건 시기. 이러면 돌 이게 이게 제대로 걷겠니? Capsize면 그쵸? 어, 전복되죠. 그래서 capsize와 같은 말이 뭐니 하면은 topple이다. 토플 공부하다 머리 topple 됐다 이거지. 전복시키다라 뜻이야. 전복죽 시키다가 아니야. 안녕 이투스. Hi 하면 우리가 안녕이란 말 언제 하니? 뭔가 격차가 있을 때 하는 거거든. 그래서 격차인 것을 말한다. Hiatus.
갈라진 틈은 머리가 깨슴 깨슴 깨슴. Fissure fissure interstice 이런 말도 있어. 나중에 또 합니다. 지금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실험실에 뭐 별거 아니죠. 실험실. 이거 봐. 비에를 붕 뜨는 느낌이잖아. Blah blah. 우리가 대충 blah blah 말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태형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 이 지랄 하는 게 발음을 또박또박 하는 걸 우리가 개개의 물품 항목이라는 뜻으로 뭔데? Article이다. 그럼 article이 개개의 물품 항목인데 여기서 articulate는 관절을 형성하다는 뜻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아야야야야야. Articulate, articulate. 아, 그만해야지. 뭐 하는 거지?